기똥차입니다. 연말에 중고차 알아보고 계신다라고 하면 경매장에 나오는 물건 확인해 보세요. 경매장 같은 경우 도매시장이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찾는 차량이 있다라고 하면 경매장의 모든 차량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같은 경우 월요일 롯데렌탈에 나와 있는데 오늘 출품 차량이 천 대가 좀 안 돼요. 오늘 같은 경우 이유가 눈이 많이 와서 그만큼 차를 많이 내보내질 못한 것 같아요. 보통 롯데렌탈 같은 경우 천삼백 대가 넘는 차량이 나오고 경매장 같은 경우 모든 전차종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보이는 지브이팔십은 물론이고 그 옆에 카니발 사 세대, 그리고 준중형인 아반떼, 전기차는 물론이고 지브이칠십 모닝부터 해서 스타렉스 전차종이 다 경매장에 나오고 무엇보다 수입차까지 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중고차를 알아보고 계신다라고 하면 매매시장 시세하고 경매장에 나오는 시작가 그리고 시세 비교해서 예상 낙찰가 잡고 진행하면 되는데, 무엇보다 경매장 같은 경우는 제가 사다 놓고 판매하는 형식이 아니기 때문에 나오는 차량 점검 통해서 차 상태 확인하고 상태 좋은 차, 즉 관리가 잘 된 차량만 고객님들한테 추천드리기 때문에 부담 없이 경매장에 나오는 물건 예산 잡고 진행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지브이팔십 같은 경우 굉장히 많이 나오는 매물이고요. 옆에 보면 G90 구형도 나오고 있죠. 그 옆에 지브이팔십, 지팔십은 물론이고 모든 차량들 제네시스 라인부터 현대, 기아 가리지 않고 전차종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만약에 연말에 좋은 금액에 차량을 구매하려고 계획을 세우셨다라고 하면 경매장 물건 알아보시면 됩니다. 기똥차한테 연락 주시면 기똥차가 고객님들 예산에 맞는 차 경매장에 나오는 리스트 보내드리고 그 리스트 확인하고 상세 정보까지 보고 그 중에 괜찮은 차량만 고객님들한테 추천드릴 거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기똥차가 고객님들 예산에 맞는 차 경매장에서 고르고 골라서 찾아드릴 겁니다. 경매장 같은 경우는 점검 일 차적으로 경매장에서 한번 점검을 하고 이 차로 제가 기똥차가 점검을 해드리고, 만약에 낙찰이 되면 외부 성능이라는 최종 점검을 하고 난 후에 고객님한테 소유권 이전이 되기 때문에 안전장치가 두 번, 세 번 걸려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경매장 성능과 다를 시에는 경매장에 클레임 걸어서 반품까지 가능한 곳이 경매장이기 때문에 안전성에서는 일반 매매시장 대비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구형 그랜저도 나오고 그 옆에 더 뉴 그랜저, 그 옆에 쌍용, 렉스턴 스포츠 같은 이런 차량들 다 나오고 있습니다. 전기차는 물론이고 더 뉴 그랜저부터 해서 소나타, 오늘 나온 차량 마당이 이렇게 넓을 정도로 많이 나온 차량들이 오늘 하루에 낙찰이 되고 중고차 매장으로 쏟아져 나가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매장에 나오는 차량을 보시기 전에 경매장 물건을 먼저 보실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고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경매 같은 경우는 정찰제로 정해져 있는 금액이 아니고 실차 점검 통해서 차 상태 좋다라고 하면 매장에서 판매되는 시세 확인하고 그 시세 비교 대비 내가 이득 볼 수 있는 만큼만 상한선 정해서 입찰 보면 되지만, 경매장은 타던 차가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외관 수리라든가 광택이라든가 추후 들어가는 비용이 발생이 되잖아요. 그 비용을 감안해서 예상가를 잡아드리기 때문에 부담되는 금액은 아니실 겁니다. 당연히 경매장도 싸고 좋은 차만 나오는 건 아니고요. 시작가가 높은 차도 있고 관리가 안 된 차량도 있습니다. 그런 차량들 기똥차가 걸러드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 고객님들 예산하고 차종 정도만 알려주시면 기똥차가 고객님들 예산에 맞는 차 경매장에서 점검 통해서 상태 좋은 차량만 찾아드릴 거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진행이 되고요. 하루에 적으면 칠백 대, 많으면 이천 대까지 나와요. 한 주에 오천 대라는 물량이 쏟아지기 때문에 차 상태 점검하고 좋은 차만 골라서 고객님한테 소개시켜 드리니까 그런 부분 염려하지 마시고 우선은 상담부터 해보시면 됩니다. 보이는 벤츠 같은 경우도 오늘 출품된 차량이고요. 독일 삼 사뿐만 아니라 수입차 전차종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찾으시는 차종만 정하시고 예산만 정해주시면 그 예산에 맞는 차를 경매장에서 찾아드리는 거니까 그런 부분 인식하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기똥차가 상담드리고 고객님들 예산에 맞는 차 찾아드리겠습니다. 연말에 중고차가 싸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 얘기는 중고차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 전에 딜러들이 매입했던 차들을 자기가 매입한 금액 아래로 판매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경매장에 딜러들이 그만큼 덜 온다라는 얘기예요. 딜러들이 덜 오게 되면 아무래도 경합을 덜 붙기 때문에 낙찰가가 좋다라는 거지 차량 가격이 드라마틱하게 빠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조금 어폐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걸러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제 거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밴드 링크 있으니까 밴드 가입하셔서 어떤 매물 나오는지 일 차적으로 업로드 자료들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기똥차 고객님들 예산에 맞는 차 찾아드리고 어떤 장점과 어떤 단점이 있는지도 설명드릴 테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기똥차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